축삭.
축삭돌기입니다. 축삭돌기. 네. 축삭돌기에서 이제 어디로 갈지 세 글자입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자, 팀끼리 상의해야 돼. 자기 혼자면 어렵습니다. 자, 원영이.
말이지.
말이지가 아니라 그랬잖아. 더 지나서 어디야?
시냅스.
그렇지, 시냅스지, 시냅스. 오케이. 시냅스를 거쳐서 이제 또 어디로 가는지 네 글자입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대훈이? 예, 다시 이제 가지돌기. 이렇게 계속 자극이 전달된단 말이야. 됐지? 그래서 뉴런의 구조에 대해서 살펴봤고, 두 번째, 뉴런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뉴런의 종류. 종류가 세 가지 있는데 기억나나? 무슨 뉴런, 무슨 뉴런, 무슨 뉴런. 다 까먹었네. <laughs> 아주 잘했어. 첫 번째, 감각 뉴런이 있습니다. 아, 이제는 조금 느낌이 오지. 그럼 감각 뉴런 말고 뭐 있어? 오, 운동 뉴런 있단 말이야. 잘했어. 이제 감이 좀 오는데, 감각 뉴런 말고 운동 뉴런 말고 연합 뉴런도 있습니다. 연합 뉴런이다. 그 다음 환희가 얘기했듯이 세 번째 운동 뉴런이 있습니다. 발음이 어렵습니다. 뉴런 발음하기가 순서대로 버벅이야. 감각 뉴런, 연합 뉴런, 운동 뉴런. 시작하시고 크게 크게 외치십니다. 크게 크게 외치시고. 뉴런이 아니라 뉴런이야. 크게 크게 외치시고. 5초 후에 시킵니다. 예, 어렵습니다. 발음이 어려워. 연습 많이 하시고. 자, 1번 팀부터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고 시작.
감각뉴런, 연합뉴런, 운동뉴런.
잘하긴 잘했어. 이렇게 서로서로 좀 삐뚤어졌지만 잘 극복했고. 2번 팀 시작.
감각뉴런, 연합뉴런, 운동뉴런.
중간에 련한 거던데 통과 일단 4번 팀 시작.
감각 뉴런, 연합 뉴런, 운동 뉴런.
오, 잘했네. 또박또박. 4번 팀 시작.
감각 뉴런, 연합 뉴런, 운동 뉴런.
아, 겨우겨우 넘어갔고. 5번 팀 시작.
감각 뉴런, 연합 뉴런, 운동 뉴런.
야, 이건 내가 따라가는 거던데 아주 잘했어. 미리야, 왼손 올리시고 양손을. 자, 그러면 이 종류들에 대해서 한번 하나씩 살펴보자고. 감각 뉴런은 도대체 우리 몸 어디에 있을까? 두 글자.
손끝.
손끝. 좋아. 손끝 좋아, 좋아. 제가 원하는 답은 아니지만 피부입니다.
피부.
피부. 제가 원하는 건 피부 같은데 감각 뉴런이 있고, 그럼 연합 뉴런은 좀 어렵나?
척추.
오, 척추 맞아. 척추는 뼈야, 뼈. 뼈 아래 보면 척수라고 있습니다. 그게 신경계야. 아주 잘했고. 뇌와 척수에 있어. 뇌나 척수에 연합 뉴런이 있고, 운동 뉴런은?
근육.
오, 근육. 아주 좋아.
원형이가 워낙 몸이 근육질이라서 잘 안 해. 네. <laughs> 그래서, 어?
아닙니다.
아, 네네. 그 근육 운동 뉴런에 있는 거야. 그러면 각각 하는 역할을 볼까? 감각 뉴런은 감각에서 어디로 자극을 전달해?
뇌.
뇌 같은 데로. 그래서 자극을 전달하는 놈입니다. 그럼 이제 뇌와 척수에서 그 자극, 정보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돼? 판단하고 뭐야? 분석합니다. 판단, 분석하는 거야. 정보 처리하는 거지. 뇌와 척수에서. 그 다음 이제 운동 뉴런에서 어떻게? 뇌의 명령을 다시 어디에? 근육에 전달하는 거야. 그래서 명령을 어떻게? 전달하는 기능을 한단 말이야. 예를 들어 보자고. 지태. 투리볼을 살짝 만져봐. 눈 감고 그리고 느껴봐. 자, 손가락 내밀고 쑥스러워하지 말고. 네. 자, 아니 대고 있어. <laughs> 느낌이 어때? 더러워? 시간 5초. 어? 어떤 느낌? 너무, 이거 알을 드리고 너무 부드럽습니다. 자, 너무 부드럽다고 느꼈지? 이제 뇌가 판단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명령을 내려야 돼. 어떤 명령을 내려?
말하라고.
아, 싸다구를 때리라고? <laughs> 말하라고? 어떤 말을?
부드럽다고.
아, 부드럽다고. 아, 말을 하고. 손은 계속 어떻게 해? 계속 이러고 있나?
떼요.
예, 떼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린단 말이야. 됐나? 오케이, 아주 잘했어. 그러면 이제 하나씩 살펴보자고. 그림을 통해서. 원래 명령은 싸다구 때리라고 나왔지. 이게 피부입니다. 피부. 제가 그린 게 피부. 요건 이제 근육이라고 할게. 그래서 피부를 다른 말로 감각이라고 해요. 감각. 야, 이거 근육은 좀 어렵네. 뭐라고 할까? 감각기 말고.
실행기.
아, 실행기. 그래도 생각이 너무 좋다. 줄게. 정답은 아니더라도. 자기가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 물어봅니다, 이제. 자기가 생각.
운동기.
운동기도 좋아. 운동기도. 운동기도 좋아. 그 다음 이제 정답이 안 나오면 발표 안 한 팀은 체크 당합니다. 미리 발표하면 체크 안 당하고.
활동기.
손 들고. 활동기 아니고. 두 팀만 안 했어요.
실천기.
실천기 말고. 이제 한 팀 남았어요. 5초 만에 얘기 못하면 이제 정답 안 나오면 체크야. 어? 아, 근육기. 네. 근육 했지, 아까? 안 했나? 예. 이건 반응기라 해요, 반응기. 그래서 근육은 반응을 하기 때문에 반응기라 돼. 그러면은 얘들이 이제 뇌와 척수가 있단 말이야. 뇌와 척수. 그럼 피부에서 어디로?
뇌와 척수 쪽으로 뭐야? 자극을 전달한다고. 투리 볼 만졌잖아. 오케이? 그러면 아, 부드럽네 하고 이렇게 뇌가 어떻게 판단을 하잖아. 그러면 판단해서 부드러운데 계속 있으면 안 되니까 손을 어떻게 하라고? 떼라고 이렇게 뇌의 명령을 다시 근육한테 준단 말이야. 됐지? 그러면 피부에 연결된 게 무슨 뉴런이라고? 이게 감각 뉴런입니다. 감각 뉴런. 뇌와 척수에 있는 요놈이 이게 연합 뉴런이야. 연합 뉴런. 그 다음 근육 쪽으로 가는 놈이 여기 운동 뉴런이야. 됐지? 그런데 여기 보신다. 지금 피부에서 뇌와 척수 여기에 중심이야. 중심 쪽으로 가고 있지. 얘는 중심에서 멀어지잖아. 그러니까 중심 쪽으로 간다고 해서 어려운 말이 있습니다. 중심 쪽으로 간다고 해서 구심성 뉴런이라 돼. 연습장 3번. 구심성 뉴런. 3번. 참 그래도 잘 따라옵니다 지금. 조금만 더 작게 빨리 적어야 돼. 쫙 많이 빨라졌어. 준이가 느렸네. 예. 자, 그래서 구심성 뉴런이라 그래. 그럼 운동 뉴런은? 예, 원심성 뉴런이라. 멀어지고 있으니까. 중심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으니까 얘는 원심성 뉴런이라 그래. 운동 뉴런을 다른 말로. 그 다음 이 감각 뉴런이나 운동 뉴런은 우리가 배웠던 이런 마리집이 있는 놈들이야. 그러니까 얘들은 뭐야 다? 마리집 신경이야. 마리집 신경. 얘도 뭐야? 마리집 신경. 그래서 운동 뉴런과 감각 뉴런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고, 연합 뉴런은 마리집이 없어. 그럼 누구야? 민마리집 신경이야. 민마리집 신경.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연습장에 요 그림만 한번 그리신다. 연습장에. 그림만 익혀요. 예. 연습장에 간단하게만 그려서 익히신다. 내가 그린 게 뭔지 지금. 그래서 내가 그리면서 내가 그리고 있는 뉴런이 내가 무슨 뉴런을 그리고 있는지 익히라고. 하나씩 다 익히십니다. 자, 덜 그려도 돼. 연필 놓으시고 나중에 필기할 때 하면 되니까 연필 놓으시고. 자, 이 감각 뉴런의 특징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살펴볼게요. 하나만 더. 원래 여기에 뭐가 있어야 돼?
핵이 있어야지. 다섯 글자로는 지형이 신경세포체가 있어야 돼. 그런데 감각 뉴런의 특징은 신경세포체가 피부 쪽에 있는 게 아니야. 축삭돌기 가운데 요렇게 핵이 있다고. 지금 그런 게 뭐야? 요것만 핵이고 전체가 신경세포체. 그러니까 우리가 감각 뉴런을 그림으로 찾을 때는 신경세포체가 어느 가운데에 있다고? 축삭돌기 가운데 있는 그림을 찾으면 됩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그림은 무슨 뉴런이야? 이건 감각이 아니지. 신경세포체가 여기 없잖아. 그러니까 무슨 뉴런이야? 마리집이 있지. 마리집이 있으니까 연합 뉴런도 안 되지. 그러니까 지금 위에 있는 그림은 운동 뉴런 그림이야. 되겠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뉴런의 종류까지 살펴봤고 세 번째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뭘 해야 되는지 신경계에 대해서 살펴봐야 돼. 요거를 좀 줄이겠습니다. 그림을 너무 차지하니까. 네. 세 번째, 신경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신경계는 크게 둘로 나눠. 가장 핵심적인 놈 중추신경계가 있습니다. 틀려도 돼. 팀끼리 상의하신다. 또 하나 뭐가 있는지. 중추신경계 말고 뭐가 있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틀려도 됩니다. 팀끼리 상의해, 상의. 원형이? 오, 잘했어. 말초신경계가 있습니다. 말초신경계. 말초신경계. 그 다음에 이제 중추신경계에 속하는 게 이제 뇌와 척수입니다. 뇌와 척수. 말초신경계는 다시 둘로 나눌 수 있어. 하나는 구조적으로 나눕니다. 구조적으로. 또 하나는 구조 말고 분류할 때. 빨리 좀 아까. 예, 기능적으로 분류할 수도 있어. 구조적으로 나눌 수도 있고 기능적으로 나눌 수 있는 거야. 구조적으로 나눌 때는 두 개가 뭐냐면 뇌신경이 있고 척수신경이 있어. 그럼 봐. 여기 뇌지. 여기는 뭐야? 뇌신경. 그러면 일단 뇌는 무슨 신경계야? 중추신경계고 뇌신경은 말초신경계. 요 차이를 조금 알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기능적으로 말초신경계를 둘로 나눌 때는 상당히 용어가 어렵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알면은 개인 노벨상 3개야 이거. 너무 어렵지? 어렵습니다. 뭐가 있냐면 체성신경계가 있습니다. 체성신경계. 연습장에 3번. 용어가 너무 어려워. 체성신경계. 이번엔 누굴까? <laughs> 의찬이, 예. 체성신경계 말고 못 들어봤나? 자자로 시작하는데. 자율신경계가 있습니다. 자율신경계. 연습장에 3번. 자율신경계. 용어가 어렵지?
많이 빨라졌네. 지금 유성이랑 원형이가 동시네. 잘했고. 이 자율신경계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율신경계에도 교감신경이 있고
비교감?
비교감? 교감이 있습니까? 촉감? <laughs> 교장이 있어야지. <laughs> 농담이야, 농담. 교감 있고 부교감이 있습니다. 교감과 부교감 신경이 이렇게 있는 거야. 이 자세한 내용은 2교시 때 배울 거야. 지금은 이 신경계를 나눌 줄 알아야 돼. 연습장에 5번을 적어야 돼. 아니, 5번을 써서 익혀야 되고, 제가 하나씩 묻습니다. 쉬는 시간 전에. 어떻게 묻냐면, 말초신경계를 기능적으로 나누면 하면 뭐라고 해야 돼? 체성과 자율. 자율신경계 두 개 그러면 교감, 부교감. 중추신경계 그러면 뇌, 척수. 구조적으로 말초신경을 나누면 뇌신경, 척수신경. 그래서 틀린 학생은 남아서 요거를 50번 적고 갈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5번 적으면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익히라는 뜻이야. 일단 수업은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투리 꺼주시고 일단 요 신경계부터 5번 적습니다.
파이팅!